기업에 철학을 더합니다. 제품에 마음을 더합니다. 오직 고객의 행복과 발전을 위한 노력. 시너스가 걸어가는 길은 고객과 함께 새로운 내일로, 더 넓은 세계로 이어집니다. 기술의 진보주의, 그 너머의 길에 시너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기업의 생존과 성장은 오롯이 고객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을. 1993년 설립 이래 고객 최우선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온 세월도 근간이 되어왔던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부품 제작을 통해 반도체 산업에서 경쟁력을 키우고 의료, 항공, 에너지 시장으로 확대하는 이유도 모두 고객의 행복과 발전을 우선한 시너스의 철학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단 세 가지만을 약속합니다. 화합과 신뢰, 최고의 품질, 그리고 고객 중심의 경영입니다. 우리는 고객 여러분께 자신있게 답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설비에 우수한 기술과 시스템을 더한 최고의 품질을, 수출 전담 조직 구성을 통해 물리적 거리와 언어의 장벽을 허무는 원활한 소통을, 약속과 신뢰를 가슴에 새기며 사업의 성공을 함께 만드는 파트너의 마음가짐을, 시너스는 고객의 만족이 회사의 승패를 좌우한다는 신념으로 고객의 사업 성공을 위한 최적의 제품을 제공하고 맞춤화된 가치 제공과 더불어 고객이 바라는 성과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동안 이룩한 업적으로 세계 최고를 자부하는 기술과 품질로, 그리고 더욱 기대될 비전으로 고객께 보답합니다. 최고의 선택은 역시 시너스.